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소통, 하나님과 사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이 참 많아요. 너무나 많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지금 밖에 나가면 너무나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자연 만물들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인간이 살 수 있도록, 인간이 가장 완벽하게, 가장 안전하게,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자연의 환경을 하나님이 완벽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첫 번, 첫 번째 공기죠. 그렇죠. 공기를 주시고, 두 번째 물을 주시고, 세 번째 햇빛을 주시고, 그 다음에 뭐요? 그 다음에 뭐 또, 에? 식물을, 영양분을 다 공급받을 수 있도록 식물을 주시고, 예, 그리고 자연 만물의 아름다운 것들을 다 주셨어요. 밖에 나가시면 얼마나 아름다운 꽃들과 새들과 산들과 숲들과 바다의 속에 제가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을 가보니까 얼마나 형형색색의 꽃들이, 에, 저, 저, 물고기들이 있는지, 바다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 <laughs> 이, 예? 물고기들이 모아놓으니까, 모아놓으니까 듣겠죠. 정말 정말 하나님 너무나 아름다운 이 우주 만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밤에 심심하니까 별들도 팍 뿌려가지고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시고, 지금 우리 지금 대구는 잘 안 보이지만, 자, 시골로 내려가면 저 몽고에 가면 진짜 뭐 별이, 그죠? 예, 하늘과 하늘에 땅이 바다에 모래같이 쫙 펼쳐져 있어요. 우리 인간이 살 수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자, 더 중요한 것이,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과 이제 소통하며 살 수 있도록, 할렐루야, 사귀며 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영을 넣어주세요. 영을. 할렐루야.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과 사귈 수 있도록 영을 허락하신 거죠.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태어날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 영을 넣어주셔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과 아담이 아주, 예, 잘 소통하면서 행복한 삶을 일정 기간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예, 사, 살았어요. 살았는데 마치 어떤 것 같았냐면, 우리가 핸드폰을, 새 핸드폰을 요즘 뭐 이십사 나온다 하잖아요. 핸드폰을 샀지만 핸드폰을 사도 여러분 먹통이 될 수 있어요. 먹통. 뭘 안 끼우면 먹통이 됩니까? 유심을 안 끼우면 먹통이에요. 그렇죠? 아무것도 안 돼요. 물론 와이파이는 될지 모르지만 요즘 되니까. 그러나 전화도 안 되고, 그렇죠? 데이터도 안 되고, 안 돼요. 그걸 가지고 아, 핸드폰이 먹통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전화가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유심을 사서 싹 끼우면 다 서로서로 통화도 되고 대화도 되고 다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뭘 부르셨어요? 생기를 후 유심을 다 꽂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샤 통화가 되는, 하나님 그래 잘했었냐 할 수 있도록. 근데 사탄이 그 하나님과의 소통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그렇죠. 유심을 빼버리는 거죠. 그 영을 박살내, 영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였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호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여호와 하나님 그 사람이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나무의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무엇이 죽는 거예요? 영이 죽는다. 영이 죽는다. 그러니까 절대 먹지 말라. 그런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영을 죽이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 힘을 빼 박살 내버리면 소통이 안 돼, 소통이 안 돼. 그러니까 그 이후로부터 사람들은 하나님과 영으로 소통할 수가 없는 사람으로 존재하고 살아가게 된 거죠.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신앙생활을 한다. 수많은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신앙생활이 도대체 뭘까? 여러분 신앙생활 많이 해오셨어요. 수십 년 동안 어떤 신앙생활을 해오셨냐? 한번 돌아보세요. 저도 그렇지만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우리가 참 많이 해왔어요. 종교적인 게 뭡니까? 그죠? 불교가 뭐합니까? 불교하면 수도, 수도, 수도. 내 마음을 다 다스리고, 예? 요즘 파륜궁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난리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선원이라는 그 공연 있잖아요. 요즘 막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죠? 인터넷도 난리가 아니고. 그래 하도 궁금해서 이제 한번 보러 갔었어요. 제 돈이 아니고 다른 사람 돈으로. 아이고, 뭐 중국의 문화를 소개한다 하더만 결국은 알고 보니까, 예, 파륜궁 선전하는 공연이었어요. 절대 가지 마라 하세요. <laughs> 할렐루야. 가지 마라 하세요. 가지 마라 하세요. 재미는 있어요. 약간 뭐 중간중간에 이제 중국의 뭐 광고 선전도 하고 중국 문화도 하고 하는데 손오공도 나오고 하는데 뭐 재밌죠? 뭐 영상도 있고. 근데 결국은 뭐야? 갑자기 무슨 뭐 창조주가 나오고 사탄이 나오고 뭐 파륜궁이 나오고 뭐 우와, 내 진짜 놀리 자빠져가지고. 마치고 난 다음에 내가 물었어요. 도대체 이거 뭐 하는 공연입니까? 목적이 뭡니까? 아, 보니까 이제 말 안 해요. 아, 그냥 뭐 그냥 중국 문화입니다. 뭐 판풀해 보세요. 그래 인터넷 가보니까 알고, 아, 이것들이 이제 전 세계 가운데 파륜궁을 선전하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공연단을 쓰고 있구나 확실히 알게 됐어요. 특히 이제 그들은 이제 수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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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수련, 예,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거죠, 사실은. 예, 종교가 아니라고 하지만. 예. 또 뭐 있어요? 그렇죠. 규율을 지키고 어떤 규범을 지키고 하루에 세 번 뭘 하고 하루에 뭘 기도를 뭘 하고, 그죠? 많잖아요. 그죠? 지키고 그 다음에 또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걸 하고, 그죠? 종교 생활을, 종교 신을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예. 의식을 하고 뭐 제물을 드리잖아. 소를 바치고 돼지를 잡고 이런 의식을 하고 이런 종교적인 의식들을 우리가 하고 살아온 거죠.
신앙생활. 우리도 그렇게 살아왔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독교는 뭐냐? 하나님과 사귀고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한마디로 다른 거 없어요. 간단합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과 사귀고 살아가는 거예요. 교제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교제하며 살아가는 것을 못하도록 악한 영들이 와가지고 디아볼로, 나눈 나눈 디아볼로, 원오 디, 분리시키는 자. 예. 사람과 사람이 사귀고 있는데 중간에 끼어들어가 분리시키는 거예요. 사귀지 마라. 이간질시키고 분리시키고. 예. 그게 사탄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떨어지게 만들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살리셔서 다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영을 살려주신 거죠. 그래서 영으로 하나님께 찬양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또 성경도 읽고 음성도 듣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네, 예물도 드리는 거예요. 헌금을 드려요. 근데 그 헌금이 육신적으로 드리는데 어떻게 영으로 드리는 거냐? 어떻게 드려요? 그렇죠. 예물이 하늘에 쌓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대신 조건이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드리는 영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 영적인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육신적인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 하늘에 쌓이는 거죠. 영으로. 할렐루야. 자, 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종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아니 못하며 동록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렇죠. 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헌금을 하고 뭐 구쟁을 하든 성경헌금을 하든 십일조를 하든 감상을 하든 아니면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드리든 간에 모든 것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쌓이도록 드려야 돼. 할렐루야. 근데 인간적으로 뭔가 의무감이나 인간적인 조건이나 내가 주니까 니도 줘야지 이런 마음이나 give and take면 하늘에 쌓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이 땅에 쌓는 이 땅에. 그렇죠? 이 땅에 내가 줬으니까 받고, 그렇죠? 했으니까 받고, 하늘이 하나님 드렸으니까 받고, 이런 뭐예요? 이 땅에 다 받고 끝나는 거예요. 이 땅에 받고. 그래서 우리가 구제를 할 때도 누구에게 구제하라? 그렇죠. 갚을 수 없는 자에게 구제하라. 그러면 하늘에 상이 쌓인다는 사실. 할렐루야. 자, 구제할 때도 상대방이 갚을 수 있을 때 우리가 하늘에 쌓이게 됩니다. 간혹 헌금을 돌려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헌금. 이걸 어떻게 되냐? <laughs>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하나님께 드린 것이기 때문에 돌려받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왜요? 아니, 말 자체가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 돈 주세요, 돌려주세요. 그럼 뭐 하겠다는 이야기야 도대체. 말이 안 되는 이야기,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 하나님께 안 드렸기 때문에 내가 니한테 줬지 않느냐, 네 교회에 줬지 않느냐, 네 단체에 줬지 않느냐. 근데 요즘 캄선교회 돈 돌려달라 해가지고 막 돌려준다고 난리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다. 네 단체에 줬다. 단체에 줬으니까 내 돈 내놔라. 염안섭 원장이니까 막 그렇게 막 하고 있더라고요. 뭐 돌려준대요. 다 돌려준대요. 깨끗하게 깔끔하게. 네.
자, 아무튼 그래요. 하나님께 드렸다고 생각하면, 그렇죠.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쓰는 사람이 어떻게 쓰든 간에 하나님이 알아서 처단하시겠죠. 그렇죠. 잘못 썼으면 그 사람을 책망하시겠죠. 나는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하늘에 보물을 쌓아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근데 가끔가다 또 목회자에게 뭔가를 선물하고 난 다음에 생색을 내시는 분들이, 생색을. 내가 당신에게 줬으니까 당신은 나의 말 들어야 돼. 그렇죠? 그럼 뭐예요? 당신한테 줬으니까. 하나님께 바친 것이 아니라 내게 줬으니까 니는 내 말을 듣고 딱 지켜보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하늘의 사이즈가 안 씁니다. 할렐루야. 자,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어요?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보물을 하늘에 두면 하늘에 늘 마음이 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이죠. 자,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영으로 소통하면서 하나님께 원하시는 뜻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다른 건 없어요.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들을 살아가는 것, 그게 다예요. 네. 근데 문제는 창세 때부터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도록 우리 영을 죽여버렸고, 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의 혼에게 계속 사탄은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도록 방해 전파를 계속 쏘고 있는 거죠. 계속 다른 주파수를 막 쏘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소통을 하려 하다가 어떻게 해요? 못하게 되고 다른 소리가 막 들리는 거죠. 이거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식으로 살아라, 저런 식으로 살아라. 인간인 생각들을 막 불어넣는 거죠. 요즘은 사람들이 참 외로워요. 왜 외로울까요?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그래서 왜 사람들끼리 사이가 소통이 안 되니까. 사람들 사이 말이 안 통해. 부부 사이 더 말이 안 통해. 어떻게 된 건지. <laughs> 제일 통해야 돼서 부부들이. 근데 제일 말이 안 통해. 우리 집 사람이 옛날에 그랬어요. 도무지 말이 안 통한다. <laughs> 도무지 내 말을 못 알아듣겠냐 이러면서 하면 참 어렵더라고요. 여자의 말을 알아듣기가 남자가 참 어려워요. 왜? 여자들은 아주 이렇게 복선을 깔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쵸? 하기 싫어. 하기 싫단 말이 아니야, 그거는. <laughs> 하고 싶은데 잠시 이렇게, 어? 뭐, 뭐 그런 뜻인 것 같아. 그래서 여자의 감정선을 읽지 못하면, 예, 이해를 못한다. 제가 양촌 가서 진짜 많이 훈련을 받고 왔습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좀 읽고 있는데, 음. 그러니까 소통이 안 되니까, 사람과 소통이 안 되니까 누가 소통하려고 합니까? 개, 고양이, 그쵸? 예, 막 소통하는 거죠. 아이고 예쁘다, 뭐 그러니까 그 속에서 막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더 나아가면 요즘은 이제 지나가 지나면 에이아이가 나타나겠죠. 그래 에이아이가 막 소통하겠죠. 잘 됐니, 못 됐니, 밥 먹었니, 안 먹었니. 지금도 가니까 어르신들 그러고 있다고요. 예, 어르신들. 예, 어르신 밥 먹을 시간이에요. 그쵸? 뭐 약 먹을 시간이에요. 알았다. <laughs> 이 하나님과 기독교인은 어떻게 해요? 기독교인은 그러면 첫 번째 하나님과 소통해야 돼. 할렐루야. 어떻게 해요? 영과 영으로 소통하는 거죠. 근데 기독교인끼리도 소통해야 돼. 할렐루야. 어떻게 소통해야 돼요? 영과 영으로 소통해야 돼요. 인간적으로 소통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왜? 인간이니까. 서로 다른 환경 속에 살아왔고 이해하기 참 힘들어요. 그러나 뭐요? 영과 영으로 소통하는 거죠.
부부가 살기 참 힘들어요. 그러나 부부가 그리스도 안에서 부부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영과 영으로 소통하는 거죠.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는. 누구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걸 뛰어넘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참 힘들어요. 예. 다 이해할 수가 없죠. 없어요. 없어요. 매일 또 같이 살기 때문에 더 부딪히는 게 많기 때문에 참 힘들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영으로서 영으로서 서로서로 영과 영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참 아름답게 보여요. 왜? 영으로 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에게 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소통할 수 있는 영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영을 주셨고 사람과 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서로 영을 주신 것이죠. 자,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찬송하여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사랑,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복을 다 주시고 우리를 당신의 아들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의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려 하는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사랑하시고 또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의 거저 주시는 은혜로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무엇을 해라. 열심히 빼빠지게 일을 하고 고생하고 헌신하고 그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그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거저 주겠다. 그저 주겠다. 그저 주니까 그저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그 은혜의 영광을 너희들이 찬송해라. 할렐루야. 그 은혜를 찬송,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 도구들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감사하니까 감사의 표현을 하는 거예요. 뭘 표현한다고요? 감사의 표현하는 감사의 표현. 그것이 돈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그렇죠? 자기 가진 것에 뭐 백 원짜리 하나든 십 원짜리 하나든 감사의 표시하는 거예요. 이번에 참 제가 그런 감사의 표시를 받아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무슨 표시? 어버이날 그래도 참 안 주다가 얘들이, 예? 아버지 주름살 <laughs> 제거하세요 해가지고 <laughs> 선물을 주더라. 감동이었어요. 뭐요? 작은 거지만 뭐 비싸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감사의 표시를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표시, 찬양한 찬양, 할렐루야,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거. 그게 봉사고 헌신이지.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할 테니까 하나님, 그걸 어떻게 그런 식으로, 그러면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의 종교, 종교. Give and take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지를 그걸 깨닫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걸 안 가지면 그게 없으니까 받고는 싶고 누리고는 싶은데, 그러면 이제 give and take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가장 중요한 뭐예요? 하나님께 주시는 그저 주시는 그 은혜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할렐루야. 그걸 우리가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맨 밑에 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이 뭔가를 대가를 치러서 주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우리 영을 살리신 것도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 역사고, 우리에게 그 영을 살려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있는데 다 다른 것, 육신의 것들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것이죠. 뭔가 자꾸 뭔가를 해서 하나님께 얻으려고 하면 자꾸 하나님께 섭섭해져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왜 안 해주십니까? 내가 했는데 왜 하나님 안 하십니까? 섭섭이가 들어, 섭섭이가. 왜 목사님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어갈까요? 내가 목사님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는데 왜 목사님 내한테 이렇게 하십니까? 섭섭하게. 사모님한테 내가 이렇게 했는데 사모님 내한테 왜 이렇게 하십니까? 섭섭. 교회에 이렇게 했는데 교회에 왜 안, 내한테 제우 안 해줘? 섭섭. 그걸 다 떠나가는 거야, 그냥. 사이가 멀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제발 좀 섭섭한 마음이 안 들도록. 그렇죠? 줄 때 어떻게 줘야 돼요? 줄 때도 여러분 그저 줘야 돼. 그저 줘야 돼. 그저 주지 않으면 늘 돌아오는 게 적으면 섭섭해집니다. 섭섭해져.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이 없으려면 뭐 어떻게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그저 받아야 돼. 할렐루야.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그저 드려야 돼. 할렐루야. 그래야 섭섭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안 그러면 섭섭해져요. 늘 삐지고, 그죠? 예? 화나고, 예? 그래가지고 막 마음이 시험, 그걸 시험 들어가지고, 그래서 서로서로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미 다 주셨어요. 할렐루야. 이미 다 주셨어요. 언제 주셨어요? 마음으로 이미 다 주셨. 내 것이다. 내 것이거늘. 그쵸? 큰아들에게 말했잖아요. 내 것이다. 내 것이거늘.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아버지가 때에 맞게 다 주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요셉이 하나님께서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꿈을 보여주셨어요. 아버지와 형제들이 다, 아버지 엄마가 형제들이 다 저라는 걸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언젠간 돼. 언제 됩니까? 몰라요. 몰라. 요셉이 그걸 가지고 하나님 왜 꿈을 빨리 안 이루어집니까? 떼쓸지 않았죠. 그렇죠. 그 어려운 가운데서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간 거죠. 그러다가 자기 스스로가 그때를 빨리 벗어나려고, 감옥에서 빨리 나오려고 근무술수를 좀 썼다가 <laughs> 어? 결국은 안 되잖아요. 뭐 다 잊어먹고 그래가 또 포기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언제가 하나님이 때에 하나님이 총리를 통해서 불러, 아, 총리가 그 바로를 통해 불러가지고 다시 총리를 세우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주세요. 할렐루야. 때가 있다, 때가 있다. 훈련 받아서 감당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를 우리가 기다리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예? 근데 그때를 우리가 못 기다리는 그런 믿음을 우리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무슨 믿음? 기다리는 믿음이 믿음인 거죠. 오직 믿음밖에 없어요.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자, 사탄은 언제나 하나님과 소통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 때를 우리가 못 기다리도록 하는 거죠. 계속해서 세상의 음성을 줘가지고 하나님과의 소통을 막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못 깨닫게 만들고 하나님을 못 믿게 만들고 계속 이간시키고 분리시키는 거죠. 봐라, 빨리 하라, 빨리 빨리 빨리. 하나님 기다릴 필요 없어. 네가 해. 자꾸 음성을 주는 거예요. 자, 또 엉뚱한 소리를 막 들리게 하고 또 제대로 소리가 못 들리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기도 시간을 막아버리는 거죠. 기도 자리에 못 나게 하는, 바쁘게 만들기도 하고 또 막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죠? 분노를 일으키고, 어? 그 다음 뭐예요? 시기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세상의 음성을 막 들려주는 거죠. 자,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게 하게 않게 않으시게 함이니. 그런 거죠. 그런 걸 가, 이런 걸 가르쳐, 가르쳐서 우리가 뭐라 합니까? 기도가 막혔다. 뭔가 막혔다. 영적인 교제를 해야 되는데 뭔가 안 뚫려. 그죠? 막 막힌 것 같아. 상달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뚫어야지, 뚫어야지. 음. 자, 우리가 어떻게 뚫을 수 있을까요? 자, 빛, 방금 나와 있듯이 어떻게 했다고요? 어둠이 어둠. 할렐루야. 어둠이 우리를 막고 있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들이. 하나님과 죄악이죠. 죄악의 어둠이죠. 그 어둠 세력을 뚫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빛이 필요하죠. 빛이. 그래서 빛이 비추면 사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을 비춰야 돼. 자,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뭐라고요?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빛을 받는 거죠. 하나님이라는 빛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으로부터 뭐가 옵니까? 빛이 오는 거예요. 빛이 오는 거죠. 주님이 빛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곧 빛이니 주님으로부터 빛이 비치는 거예요. 뭐 빛이 뭡니까? 성령님도 빛이. 할렐루야. 성령으로부터 빛이 비치는, 영적인 빛이 비치는 거예요. 네. 이 땅의 빛이 아니라 영의 빛이 비치는 거죠. 영의 빛이 비치면 우리 마음속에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이 비치면 당연히 떠나가죠. 축사가 일어나고, 여러분 찬양할 때도 영으로 찬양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들을 때도 영으로 들어야 되고, 그렇죠? 말씀을 전할 때도 영으로 해야 되고, 말씀을 읽을 때도 여러분 영으로 읽어야 돼요. 할렐루야. 다 영으로 들려지고 영으로 깨달아질 때 그것이 우리 가운데 비춰오는 거예요. 단순하게 감정적으로 한다든지 단순하게 머리로 읽는다든지 그러면 이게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 변화가 안 된다, 변화가. 찬양을 할 때나 기도를 할 때나. 그래서 방기도를 해라. 왜? 방기도가 영적인 기도니까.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축사가 일어나, 축사가. 그렇죠? 우리 심령 가운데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것이 나타나요. 어떻게 나타납니까? 하품으로 나타나고, 그렇죠? 기침으로 나타나고, 그렇죠? 이렇게 막 나타나요. 네. 그럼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뜨이고, 그렇죠? 네, 어둠이 떠나가니까, 어둠이 떠나가니까 눈이 밝아지는 거죠. 밝게 보이는 거죠.
떠나가야 돼. 어떻게 해요? 빛을 받아서. 무슨 빛을? 하나님의 빛을, 성령의 빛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는 거죠. 그 길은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빛이 받아서 통로가 점점 열리면 열릴수록 하나님을 점점 점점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 확실하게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음성을 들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살아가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으니까. 성경을 읽어도 이것이 나에게 적용이 안 돼. 왜? 영으로 팍 꽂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냥 머리로 지식으로 끝나버려요. 영적으로 음성이 팍 들려야 돼. 그것을 가르쳐 조용기 목사님이 뭐라고 합니까? 레마의 음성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레마로 들려야 돼. 레마로. 나에게 하시는 음성으로 들려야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통로가 막혀 있으면 그렇게 안 들려요. 그냥 머리로 아, 이 말. 아니면 김집사 말. 아, 이건 김집사가 들어야 돼. 이건 이집사가 들어야 돼. 우리 남편이 들어야 돼. 우리 아내가 들어야 돼. 아니고 누가 들어야 돼요? 내가 들어야 돼. 할렐루야. 모든 말씀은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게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 근데 문제는 우리 안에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분노의 음성, 시기의 음성, 엄난의 음성, 불, 뭐야, 분열의 음성, 다툼의 음성, 술 취함의 음성, 이런 음성을 자꾸 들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자꾸 들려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은 어떤 거예요? 사랑의 음성, 용서의 음성, 오래 참음의 음성, 그렇죠? 이해함의 음성, 그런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화평의 음성, 충성의 음성, 온유의 음성, 절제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구별이 돼요. 할렐루야. 당연히 구별이 되죠. 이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사탄의 음성인지 구별이 돼요. 근데 문제는 구별은 되는데 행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왜 힘이 없을까요? 그 어둠이 갇혀 있으니까, 어둠이 갇혀 있으니까. 여전히 주파수가 막 지지지직 하는 소리가 더 세니까 그것밖에 안 들리는 거죠. 그럼 그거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돼요? 그 주파수를 맞춰야 되죠. 다시 돌아가서 빛을 받아야 돼. 할렐루야. 어둠을 걷어내고 다시 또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출 수 있도록 하나님과 통로를 열, 열어야 돼요. 열어. 할렐루야. 하나님과 통로를 계속 열어가야 되는 거죠. 계속해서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말씀 보고, 할렐루야. 내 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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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나갈 때 영이신 하나님이, 영이신 예수님이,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내 안에 영으로 역사하사 우리의 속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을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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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해내고 떠나보내고 어둠을 제거해내고 우리 마음이 빛으로 빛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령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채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하며 살아가야 돼. 할렐루야. 그것만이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삶의 비결입니다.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성령으로 영으로 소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수 있기를 주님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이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걸 통하여 우리 가운데 빛으로 빛으로 어둠이 물러가고 내 마음이 밝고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삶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하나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만이 우리 할 수 있사오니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하고 우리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겠습니다.